오늘은 오직 예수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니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할 이유는 단 한 가지, 세상의 모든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지만 하나님만은, 오직 예수님만은 하나님 중심적이고 타인 중심적이 아닌 이웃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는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이 절에서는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생들이 죄악과 탐심과 교만과 거짓과 우상숭배로 스스로 자초한 재앙을 굽어 살피사 통회 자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현 시대가 지금 도래하였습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온 세상이 마비되어 가고 있지만 우리의 모든 어려운 상황과 현실 속에서 주님만 찾고 기도하면 안 될 것이 없습니다. 이럴수록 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여호와 라파의 은혜의 주심과 보호하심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주님 뜻 안에서 퇴치되고 온 세상과 열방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과 감사를 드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